예, 오늘은 네 번째인데 롯 다음에 아직도 버릴 게 또 있어요. 그게 뭐냐? 어? 그게 뭐요? 어? 엘리에셀이에요. 엘리에셀. 참 버려도 버려도 끝이 없죠? 엘리에셀이요. 엘리에셀은 뭐냐면 아브라함의 집에서 일하는 몸종이에요. 몸종. 요걸 보고 뭐라 그래요? 집사라 그래요. 집사. 집사. 그러니까 그 아브라함의 이 재산을 관리하고 아브라함의 모든 식솔들을 관리하는 집사래요. 집사. 이 엘리에셀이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롯을 롯까지 버렸거든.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섭섭해요? 안 섭섭해요? 섭섭해. 아, 본토 친척 아비집이라 그랬으니까 내가 요거까지만 버리면 되겠네? 요거는 뭐예요? 요건 친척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친척도 아니니까 엘리에셀은 괜찮겠지. 한번 따라해. 엘리에셀은 괜찮겠지. 괜찮기는 뭐가 괜찮아? 엘리에셀을 또 보는 거예요. 엘리에셀을. 어? 아, 이거는 본토 친척 아비집이니까 아버지하고 이제 친척 조카 롯만 버리면 되는구나. 얘는 남이니까 괜찮겠지? 한번 따라해. 괜찮겠지? 괜찮기는 뭐가 괜찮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제 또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엘리에셀을 또 이제 계속 쳐다보는 거야. 엘리에셀. 보세요. 참 크잖아 성경은요. 요거 버렸다고. 본토 친척을 버렸으니까 요거는 뭐예요? 다메섹 사람이에요. 다메섹. 이거는 친척도 아니요. 아비집도 아니요. 그러니까 뭐예요? 엘리에셀을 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흥정을 해요. 난 자식이 없어요, 하나님. 어? 그러면 나한테 뭘 주려고 그래요? 나는 자식이 없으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입니다. 엘리에셀입니다. 딱 나오잖아요. 참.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본토 떠났어요. 아비도 떠났어요. 친척도 버렸어요. 다 버렸네. 버렸는데 또 이 엘리에셀을 못 버리는 거야. 아브라함이. 아예 하나님이 말했잖아요. 본토 친척 아비집. 아, 이거 이제 다 버렸어요. 이제 없어요. 얘는요 어차피 본토 친척 아비집 아니에요. 이거는 다메섹 사람이에요. 다메섹 사람. 그러니까 얘를 상속자 삼을 수 있도록 좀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하는 거야. 아브라함이 이런 마음을 딱 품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뭘 보여주냐면, 자, 하나님께서 제사를 지내라 그래요. 자, 여기 지금 아브라함이요. 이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 이게 마음심자요. 마음심자. 마음심자인데 마음에 엘리에셀을 딱 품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뭘 하느냐 하면 아브라함에게 제사를 지내라 그래. 제사. 뭘 지내라고요? 제사요. 제사. 오늘날 하면 예배, 예배. 제사 지내라 그래. 제사. 참, 제사를 지내라 합니다. 암소와 암염소와
3년 된 암소와 암염소와.
그 다음에 숫양이죠. 예, 암염소하고 숫양을 드리라고 그래요. 그리고 비둘기를 드리라 그랬더니, 자, 이것은 다 쪼갰어요? 안 쪼갰어요? 다 쪼갰어요. 이거는 다 쪼갰다고. 간을 냈다는 거예요. 사이간. 한문으로 말하면 이게 사이간자예요. 사이간자. 이게 사이간자라고. 그죠? 이 사이를 쪼갰다 이거였다가. 이거는 뭐냐면 각을 떴다는 거예요. 각을. 뭐예요? 3년 된 암소와 암염소와 숫양은 다 쪼갰어요. 그런데 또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비둘기, 산비둘기와 집비둘기의 새끼를 취하라 그랬어요. 산비둘기, 예, 집비둘기. 이거를 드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는 쪼갰어요. 그런데 이건 안 쪼갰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안 쪼갰더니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더니 뭐가요? 솔개가 자꾸 내린단 말이에요. 솔개. 여러분이 솔개, 매 종류는 먹이를 잡으면요, 제일 먼저 뭘 꺼내 먹는 줄 아세요? 내장을 꺼내 먹어. 내장을. 내장. 동물들은 짐승을 잡을 때 뭘 꺼내 먹냐면 내장을 꺼내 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내장을 다 빼버렸어요. 그런데 이거는 내장을 안 쪼개고 통제물로 드려서 통제물로. 그랬더니 이 내장을 노리고 뭐요? 솔개가 자꾸 날아오는 거야. 이것을 먹으려고. 그러니까 자꾸 이게 이제 아브라함이 쫓았다 이거야. 그러면 지금 이것은 뭘 말하느냐면, 자, 앞에 있는 것은 3년 된 암소와 암염소와 숫양은 뭐예요? 바로 본토 친척 아비집, 롯까지 버렸다 이거야. 롯까지 버렸어. 이거는 쪼갰어요. 지금 분리됐단 말이야. 분리를 시켰는데 뭘요? 산비둘기, 집비둘기를 안 쪼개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아브라함의 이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거야. 못 깨달으니까. 못 깨달으니까. 그러니까 마귀가 자꾸 역사하는 거예요. 마귀가. 마귀가. 오늘날도 똑같아요. 오늘날도. 오늘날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 온전히 복종하지 못하면 계속해서 사탄이 같으면 덤비는 거예요. 솔개는 영적으로 사단이란 말이에요. 사탄. 사단이란 말이에요. 사단. 이해되셨어요? 이해되셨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의 영적 상태가 뭐냐면 이 엘리에셀을 지금 못 쪼개고 있는 거야. 아직도 못 버리고 있는 거야. 이거를. 하나님 앞에 그러잖아요. 나 다 버렸거든요. 아니, 내가 가진 거 없어요. 나 얘 하나 가졌어 이거. 하나님, 난 늙었는데 어떻게 해요? 롯을 버리라 그래서 내가 버렸거든요. 그런데 요건 놔둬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걸로 차라리 상속세 삼읍시다. 얘는 하나님이 마음에 안 들어서 버린 것 같은데 얘는 괜찮지요? 하나님. 요거는 괜찮지요? 하고 지금 하나님 앞에 협상 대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도 이 속성이니까요. 하나님이 이 제사를 통해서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이 아브라함의 지금 영적 상태예요. 잘 들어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것으로 끝나야 되는데 결국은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쫓지 못하고 엘리에셀을 품고 있었더니 하나님이 이 제사를 통해서 지금 이 아브라함의 영적 상태를 보여준 다음에 뭐 했느냐? 자, 참, 뭔 일이 일어났느냐? 이 결과가 뭐 했느냐? 하나님 앞에 복 받으려고 나왔다가 복을 못 받고 저주를 받습니다. 저주를 받아요. 자, 12절부터 창세기 15장 12절입니다. 자, 복 받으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왔다가 큰 저주가 임합니다. 자, 12절부터 읽어봐. 시작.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하며 그 후에 네 손이 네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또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아멘. 자, 우리가 예배를 한번 드리고 나면요, 뭐 해야 돼요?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아니, 예배 한번 드리면 막 기쁨이 충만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열납하는 제사를 드렸다 그러면 아브라함이요, 감사가 넘치고 흡족해야 되잖아요. 여러분이 뭔가 보람된 일을 하고 나면 마음이 어떻게 해요? 흡족하잖아요. 내가 태어난 걸 잘했어. 내가 이 일을 정말 선택 잘했어. 여러분요, 하나님을 선택하고, 응? 저도 헌금을 1,000만 원도 해보고 막 이렇게 해봤지만은, 응? 목사님한테 많이 갖다 드렸어요. 우리 집사람 몰래도 갖다 주고 막 돈 조금씩 모아놨다가, 어? 그 헌금하는 재미가 그 보통이 아니대. 에? 참. 그래서 헌금을 하는가 봐. 근데요, 헌금을 하고 나면요, 뭐요? 성도는요, 아이고 아까봐 더럽게 아깝네요. 내가 집어 놔뒀으면 말이요, 양복을 몇 벌 사고 말이야. 막 아까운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헌금을 하고 나면요, 얼마나 마음이 기쁜지 몰라. 아니, 돈을 갖다 뺏겼는데도 이 마음이 기쁜 거야. 어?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옳은 일을 선택하라고 옳은 것을 우리가 결정을 하게 되면 얼마나 좋아요. 정말 잘했다. 너 사람으로서 진짜 옳은 일 한번 했다 너. 어? 이런 생각이 들어 안 들어? 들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요, 예배를 드렸는데 뭐가 와요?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두려움. 자, 이게요. 응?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두려움.
아니, 예배를 드렸으면 은혜가 충만해야지, 기쁨이 충만해야지. 그런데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두려움이. 아브라함의 두려움이 생기는 거야. 이게 문제, 이게. 두려움은. 두려움이 왜 온지 아세요? 마귀 역사, 이거. 마귀 역사. 마귀 역사라고. 감사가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넘쳐야 되는데 두려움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복 받으려고 예배를 드렸는데 두려움이 왔다. 이거는요, 지금 제사 잘못 지냈다는 거야. 벌써 마음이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더 무서운 일이 뭐냐면 저주가 임했어요. 저주. 저주가 뭐냐? 아브라함의 후손이 장차 애굽에서 430년 동안 430년 동안 종노릇 할 것을, 종 노예 생활할 것을 이미 어디서 결정이 됐냐? 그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잘못해서 애굽에 들어가고 430년 동안 노예 생활한 게 아니고, 누구요? 그의 조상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해가지고 태어난 후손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하는 거야. 자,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복 받으려고 그러다가, 아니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정령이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내 자손을 괴롭게 하리라. 아니 지금 출애굽기는요 아직 이루어지지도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자식이 하나도 안 태어났어 아직. 보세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됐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12지파 이렇게 해서 지금 앞으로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아직 이삭도 태어나기 전에 뭔 일이 생겨요? 430년 동안 종살이 할 것을 이때 딱 드러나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아브라함 때문에. 아브라함 때문에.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요, 아브라함은요 축복의 통로도 되지만은, 에? 뭐요? 저주의 통로도 돼. 아니 야곱의 12지파, 그 중에서 요셉이가 애굽에 내려가가지고 국무총리 되고 거기서 살다가 430년을 살거든. 그런데요, 그 누구의 죄도 아니에요. 누구의 잘못도 아니에요. 아브라함이 오늘요 이 실패한 것 때문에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야. 어? 신명기에 뭐라 그랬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천대일까지 내가 복을 주리라 그러잖아요. 천대일까지. 어? 그러나 너희들이 내 말에 순종하지 않고 나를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3, 4대까지 저주가 흐리라 그랬잖아요. 보세요. 이건 성경이 정확한 거야. 아멘. 그러니까 엘리에셀을 버려야 된다. 엘리에셀을. 결국요, 아브라함이 이런 과정을 다 겪어서 결국은 다 정리하는 거예요. 예. 근데도 아브라함이 앞으로 갈 길이 멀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스마엘이야. 아, 엘리에셀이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엘리에셀을 버리자. 엘리에셀을 버리자. 버려야 된다고. 이걸 안 버리고요, 가슴에다 딱 가지고 있는 거야. 안쪽인 거야. 이걸 안쪽에. 이걸 못 쪼개. 이게 산비둘기, 집비둘기야. 이게 엘리에셀이에요. 엘리에셀. 앞에 3년 된 암소와 암염소와 숫양은 다 쪼갰어. 다 쪼개. 여기까지는 쪼갰다고. 근데 이걸 못 쪼개는 거야. 결국 그러니까 솔개가 자꾸 이걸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을 먹으려고 솔개가 자꾸 날아들어. 얼마나 피곤해요. 계속 쫓아내는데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두려움이. 참, 두려움이 생겨요. 이게 뭐냐면 결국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해서 그런 거야. 자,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가나안의 복을 주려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랬어요. 그러면 큰 민족 이름을 창대케 하고 복의 근원. 그래서 이 약속을 믿고 오는데, 저 축복의 약속을 믿고 오는데 못 버리는 거예요. 못 버려요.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 정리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속에 우리 모두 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다 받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렀는데 아직도 여러분 가운데 데라가 있느냐? 데라, 데라. 점검하라 이거예요. 점검하라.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확증하고 점검하라 그러잖아요. 점검하라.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점검하라 이거야. 확증하라 이거야. 데라를 버리라. 이 데라. 한번 따라해. 롯을 버리자. 엘리에셀을 버리자. 아멘. 그러니까 결국은요, 신앙이 뭔지 아세요? 버리는 거예요. 버리는 거라고. 하나하나 내리는 거예요. 하나하나 내리는 거예요. 다 옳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앞에 비춰보니까 그게 안 놀아. 그걸 내려놓는 것이 신앙이에요. 아멘요? 신앙이 뭐냐? 내려놓는 거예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에 맞추는 거예요. 내 뜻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에 맞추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라니까요. 쥐야 막 믿습니다 하고 소락대기 빽빽 지르고 막 혼자 대가리 막 흔들고 막 서서 막 그냥 막 춤만 춘다고 해서 그게 신앙이 아니고, 그건 신앙 아니에요. 그거는 그걸 보고 신앙이라 그런 게 아니에요. 신앙은 내가 살면서 이게 옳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성령이 말씀을 통해서 그걸 비춰주는데 보니까 아하, 이게 내 뜻이 아니구나. 이건 내 뜻이 옳은 게 아니구나. 아버지의 뜻이 옳은구나. 이걸 깨닫고 그것을 붙잡을 때 그게 신앙이란 말이에요. 아멘요? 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요. 아브라함도. 결국 아브라함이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모리아까지 가는 거예요. 모리아. 결국 모리아까지 갔더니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아브라함아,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았다니. 이제야, 이제야. 아직도 모르는 거야. 우리는 아직도 모르었어. 아직도 우리는요, 엘리에셀을 부둥켜 안고 있어요. 요거 버리면 막 뒤지는 줄 알아요.
롯을 아직도 부둥켜 안고 있어요. 요거 버리면요 절단 나는 줄 알아요. 데라를 아직도요 우리가요 의지하고 살아. 이 데라가 없으면 우리 곧 굶어 죽는 줄 알아요. 안 그래요. 안 그렇단 말이에요. 안 그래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버리자. 떠나자. 내려놓자. 포기하자. 그랬을 때 가나안의 복이 열리는 거예요. 아멘이요. 축복은요 내 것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에 맞출 때 와요. 백날 첫날 안 돼. 안 돼. 여러분 기도해봐요. 안 돼. 어? 백날 해보세요. 백날. 안 된다니까요. 아버지의 뜻은요 아무도 못 바꿔. 내가 바꿔야 돼. 뭘 하나님하고 뭐 흥정하려고 말도 말아요. 하나님 이거 해주면 내가요 뭐 할게요. 그건 애들 때나 하는 거지. 애들 때. 에? 애들 때. 그러니까 뭘 이루어지면 내가 뭘 할게. 그럼 내가 하지 뭐지. 여러분 놀라워도 여러분을 의지해. 에? 나도요 그렇게 기도해서 하나님 나한테요 한 달에 100억만 주세요. 내가 그러면 10억씩 헌금할게. 다른 놈한테 주지 말고 나한테 하세요. 꼭 나를 믿고 좀 해보세요. 아니 내가 다 하지 몰라 여러분들한테 설교하겠어. 개뿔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자꾸 하나님하고 흥정하려고 그래. 버리라고 버려. 버리지도 않고 말이야. 뭘 꼭 부둥켜 안고 앉아가지고 말이야. 뭔 일이 일어나겠어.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 안 일어나게 돼 있다고. 보세요. 아브라함의 신앙 보세요. 아브라함이 막 쥐하고 막 이게 신앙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자기 것을 하나하나 내려놓은 것을 하나님 뭐라 그래요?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한 줄 알아. 이제야 네가 나를 온전히 믿었다 이 말이야. 여러분 안 믿고 있잖아. 큰 교회 가서 앉았으면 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줄 알아. 천만의 말씀이요. 에이고. 그래서 나도 복음을 모를 때는요, 전광훈 목사님을 몰랐을 때는 다 큰 교회가 다 그렇게 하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어요. 교회가 큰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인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 시대에요 교회 큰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뛰어난 사람 많습니까? 대안신학교, 야간신학교가 전부인 전광훈 목사님을 찾아오잖아 하나님이요. 그것도 성북구 장위동에 다 무너져가는 교회 1000평밖에 안 돼요. 교인도요 10,000명도 안 모여요. 그런 분을 하나님의 시대에 세워서 일하시는 건 뭐냐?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자꾸 맞추니까 하나님이 그분을 찾아오는 거야. 아멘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가나안의 복은요 그냥 오는 게 내용을 안다고 뭐 설교 잘한, 나보고 설교 잘한다 말하지 말아요. 나 설교 못해요. 뭐 잘해서 뭐 할 거예요. 내용만 잘해서 전하는 게 아니고. 응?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건 내 것을 내려놓는 게 자꾸 내려놓는 거예요. 예. 뭐 앞에 내려놓으라고? 아버지의 뜻에. 아무 앞에나 내려놓으면 안 되고 아버지의 뜻 앞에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
그래야 가나안의 문이 열려. 그래야 가나안의 축복이 임해요. 아멘이요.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했는데 안 오잖아요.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잘 듣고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버리자.
버리자.
떠나자.
떠나자.
내려놓자.
내려놓자.
포기하자.
포기하자.
어디 앞에서요? 하나님의 뜻 앞에서. 그러면 가나안의 복이 여러분에게 열릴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